자, 먼저 최고가격제 효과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늘 얘기하는 게 임대료 통제라든가 아니면 전세가, 분양가 통제, 상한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그런 것들이 다 최고가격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간단한 예가 나와 있는데 임대 아파트에 어떤 수량이 있고요. 여기 가격이 있습니다. 임대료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단위가 한 달 동안에 뭐 임대료가 만약에 이렇게 100만 원 이렇게 돼 있다고 할게요. 그래서 너무 임대료가 너무 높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면 쉽게 생각하면은 월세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학교 인근에 학생들이 뭐 이렇게 기숙사가 모자라 가지고 당연히 자취를 하는데, 아니 월세가 한 달에 100만 원이야. 너무 높은 거야. 그래서 정부가 왔을 때 이제 저소득층 약자를 위한 거예요. 정부가 약자를 위해서 이게 나쁜 의도가 아니라니까. 정부가 약자를 위해서요. 야, 이거 갖고는 지금 어떻게 살란 말이냐 해가지고요. 최고 가격제인 가격 상한선을 설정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야, 한 달에 임대료 아니면 월세를 50만 원 이상 올리지 마 이렇게 컨트롤 했다라고 합시다. 자, 이게 좋은 취지예요. 선이에요. 선이 좋은 의도로 우리가 실시한 거 맞습니다. 근데 시장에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첫 번째는요. 가격을 인위적으로 낮추게 되면요. 우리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물건을 생산 공급하려는 사람들이 아, 나 그 가격에는 나 물건 생산 공급 안 해 해가지고 공급량이 10개가 원래 가만히 놔뒀으면 균형 거래량과 가격은 100만 원 이렇게 됐을 텐데 공급 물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5개로 줄어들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가격이 싸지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물건을 사겠다는 사람들은 증가하는 거야. 싸진 가격에 대해서 저요, 나도 살래요 해서 이렇게 15개나 증가하는 거야. 그러니까 공급량은 5개인데 사겠다는 수요량은 15개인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가 공급보다 많죠. 공급이 못 따라가요. 그렇게 되는 초과 수요 상태가 발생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살려고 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최고 가격제를 실시하게 되었다라고 하면 여러 가지 특징 중에서 첫 번째는 초과 수요 현상이 발생한다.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 생각할 때 우리 암표 같은 거 왜 생길까요? 아니요. 암표상이 가격을 비싸게 몇 배 부르는데 그 가격에 사는 사람이 있으니까 암표 시장이 있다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연인들과 같이 영화를 보러 갔어요. 친구끼리. 근데 내가 영화 티켓을 예매를 안 한 거야. 그때 딱 봤더니 재밌는 개봉 영화에서 영화가 다 매진인 거야. 어떻게 해요? 그러면 불안한 거지. 그래서 만약에 어떤 여자친구가 있다. 그러면 여친한테 그날 난리가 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대체 예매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남자 입장에서는 긴장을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뭐 여자도 마찬가지고 반대도. 그래서 남자가 화장실을 딱 갔어. 어떡하지? 다 매진이네 했는데 옆에 이상한 아저씨가 오더니 저기요, 암표 있어요. 이러는 거야. 영화 티켓이 10,000원인데 혹시 평소에는 나도 관심이 없었는데 영화 티켓도 못 구하고 지금 난리가 났잖아. 그래서 혹시나 얼마예요? 물어봤더니 10,000원 하는 영화 티켓을요 3만 원에 판대. 아니 이렇게 못된 아저씨가 이렇게 3배나 받고 하는데, 그 상황에서 저는 알았어요, 2개 주세요. 그래서 6만 원 주고 2개 티켓을 구입을 해서 나오게 된단 말이죠. 그럼 이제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여친이 아 어떻게 다 매진이야, 표 없는데 어떻게? 그러면 저는 걱정 마, 2개 있지 해가지고 이렇게 당연히 보여주고 당당하게, 마음은 씁쓸하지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전에 보니까 뭐 축구선수 호날두인가 하는 선수가 축구 경기를 이제 막 했잖아요. 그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호날두를 내 인생에서 직접 볼 수 있어 해가지고 막 비싸게 해서 막 이렇게 높은 가격에 구입을 했단 말이죠. 여러분, 만약에 제가 축구하는 모습을 보실래요? 호날두가 축구하는 거 보실래요? 똑같은 시간을 투입하면. 미쳤어요. 제가 축구하는 걸 보시게? 안 되지. 호날두 경기를 봐야죠. 당연히 멋있고 더 그렇잖아요. 누가 제가 뛰는 모습을 누가 봐요. 돈 줘도 아마 제가 돈 내야 보실걸요? 아, 그래도 안 보겠지. 그러니까 호날두를 그렇게 보려고 하는데 서로 보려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아니 축구 경기장은 우리가 제한돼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초과 수요가 발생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공급량이 이렇게 5개로 제한돼 있으면요, 수요 곡선의 의미가 제가 뭐라 했습니까? 높이가 소비자가 최대한 지불하려는 가격이야. 이 빨간 색깔 높이가 소비자가 최대한 이만큼까지 돈을 낼 생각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호날두 그 축구 경기를 보기 위해서 막 200만 원까지 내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비싼 대가를 치르고 내가 밥은 안 먹어도 호날두 경기를 봐야겠어 해서 200만 원까지 내서, 이게 암시장이라니까, 블랙마켓이라니까. 구입을 했어. 근데 호날두가 노쇼를 했어. 얼마나 화가 나겠어. 아, 물론 야 너는 왜 그 돈 주고 샀냐?